안녕하십니까. 광수마음의 김광수입니다. 오늘 주제는 우리 생각해 보면은 우리 은퇴 생활을 하면서 리스크, 위험 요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은 많은 그런 리스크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리스크라 그러면은 우리가 불확실한 거, 우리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러한 것에 우리가 대비하는 것을 우리가 리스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영어로 danger, 위험하고는 좀 다르죠. 근데 위험하다는 것은 어떻게 폭탄이 펑 터져가지고 완전히 위험한 상황에 처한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리스크하고는 좀 그 개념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들고 나서 이런 리스크에 잘못 대처하다 보면은 나중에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후에 이런 위험 요소들을 사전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서 대처를 하고 준비를 할 필요성이 있지 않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리스크를 첫째로 우리 장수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 런던 경영대학원의 린다 그랜턴 교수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100세 인생에서 우리 2017년도 태어난 사람은 107세가 기대 수명이 된다라고 이야기 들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50살, 2017년도 50살 되는 사람은 이 50년 더 살아야 된다라고 준비를 하라고 이렇게 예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본다면은 이 앞으로 저도 100세가 아니라 120세까지로 가야 될 텐데, 노후 준비는 생각보다는 오래 삶으로 인해서 내가 노후에 준비된 그런 생활비라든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리스크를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대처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은 연금 제도를 잘 정착해서 내가 나이가 얼마 되든 간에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매달 일정 금액이 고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렇게 준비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준비가 되지 아니한다면은 굉장히 비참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장수 리스크를 한번 우리가 대처를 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건강 리스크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24살까지는 이렇게 계속 성장을 해가는데 24살이 넘어가면은 이제 점차 노화가 시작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40이 되고 50이 되면은 노화가 빨리 가기 때문에 우리 기관들이 거의 50년 정도 쓰고 나면은 뭐 고장난 나겠습니까? 그죠? 그게 뭐 기계도 50년 쓰면은 녹이 나고 닦듯이. 그리고 노화가 되면 어떻게 면역이 떨어지니까 우리가 지금 제일 많이 염려하고 대비해야 될 건강 리스크는 첫째로 우리가 치매지 않습니까? 나이가 들고 나서 참 치매가 걸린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본인은 정신이 없어서 갈지 모르지만은 주위에 가족이나 친지들에게는 굉장히 피해를 끼치는 경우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레이건 대통령의 그 치매에 걸린 다 보니까 그 부인 낸시 여사가 그 Goodbye long time, 오랫동안 이별이라는, 살아계시지만은 예전에 기억을 하지 못하니까 그러한 유명한 말을 남긴 것처럼 우리 치매는 우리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뇌졸중, 암, 생각지도 않은 그러한 의료비, 많은 그런 비용들이 소비가 될 거고요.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간병 리스크입니다. 요사이는 뭐 거의 자녀들이 모시질 않잖아요. 조금 그 하고 하면은 뭐 요양원에 보내고 일반 뭐 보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면은 간병을 옆에서 해줄 수 있어야 될 거 아닌가. 이 간병 리스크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사이 보험 같은 것도 간병 그 보험도 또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서 준비하는 것도 우리 건강 리스크에 대처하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경제 리스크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퇴직을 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변화되고 실감한 게 뭐겠습니까? 고정적으로 들어오던 급여가 없다 보면은 이 수입이 그만큼 확 줄어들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사전에 그 경제 리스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내가 얼마나 노후 준비해서 기본적인 연금이라든가 일반 월 정례적으로 들어올 것을 마련해 놨지 않았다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경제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결국 우리가 노후 준비, 재무 설계와 연관이 되겠죠. 매달 뭐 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뭐 이러한 부분들을 준비를 해놔야 그런 리스크를 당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녀 리스크가 있습니다. 참 우리나라는 세계 유례가 없이 이 교육열이 굉장히 정말 뜨겁고 높지 않습니까? 심지어 오바마 대통령도 와서 우리나라 이 교육력을 그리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작은 나라에서 이런 교육열이 없다면은, 사실 없었다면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선진국의 대열에 갈 수 없었겠죠. 우리 부모님들이 나는 먹지 못하고 나는 못 배웠지만은 자식만큼은 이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그런 우리 부모님들의 그 정말 눈물 나는 그러한 헌신적인 노력을 인해서 희생을 하신 그러한 덕분에 이렇게 현재의 부를 풍족함을 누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면에 이 교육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부모들이 희생과 그런 교육비로 인해서 정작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노후에 우리 부모님들의 부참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자녀 리스크 중에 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자녀 결혼 자금이에요. 결혼 비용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2017년도 조사 보고에 보면은요, 신랑은 1억 9,100만 원, 신부는 9,200만 원으로 이렇게 조사 보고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신랑은 결혼하면 집 마련을 해야 되니까 그렇겠죠. 그럼 집을 마련하면 신랑이 취직을 해가지고 그만 돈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부모가 결국 마련해 주다 보니까 결국 부모가 그런 부담을 많이 지거든요. 너무 교육비라든가 또 자녀 결혼 비용에 쓰다 보니까 노후에 낭패를 당하는 그러한 사례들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이런 부분을 우리도 이제 문화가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 미국 같은 데나 외국 같은 경우에 어떠나요? 부모로서 교육만 시켜주면은 그 이유는 자기가 모르게 하면 자기가 책임지고 하는 그러한 문화들이지 않습니까? 물론 뭐 미국이나 외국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꼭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 부모들의 자녀의 그 사랑이 가보로 인해서 오히려 자녀들이 생활 능력이나 그 자기의 그런 자립심을 오히려 약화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진 않느냐. 오히려 독립심을 줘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우리가 고기를 줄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라는 그런 탈무드의 이스라엘 그런 교육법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자녀에 대한 사랑을 아직까지도 우리 동네나 윗대의 생각에는 그래도 집만큼은 이 자식에게 물려줘야 된다는, 상속해야 된다는 아직 그런 굉장히 의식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조사 보고서에 의해서 보면은 자녀들이 부모를 봉양해야 된다는 것이 갈수록 이제 거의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제 주택 같은 거를 너무 자식에게 상속한다고 생각 마시고요. 물론 뭐 여유가 있고 또 그렇게 보태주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정기적으로 생활비가 확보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주택을 담보로 해서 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있거든요. 나이가 너무 젊었을 때 받으면은 오히려 손해되는 그런 계산법도 있으니까 이제 나이가 70, 뭐 60, 70 정도 돼서 경제적 리스크 같은 걸 커버를 하려면은 주택연금을 활용을 하면은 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올해 주택연금으로 보면은 3억 되는 시가 될 때 70세부터 수령한다면 한 달에 97만 원 정도 연금이 나오고요. 두 분이 부부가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게 수령하다가 돌아가시고 나면은 정산을 해서 부족하면은 다 탕감이 되고 오히려 남으면은 자녀들에게 상속이 되니까 이렇게 노후 준비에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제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50대는 좀 덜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60, 70대에 접어드는 분들이 다 공감하는 것이 우리가 샌드위치 세대라는 이런 얘기에 공감을 하거든요. 오늘도 제가 공무원 영어공단에서 우리 퇴직 공무원들을 상대로 강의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니까 전체가 다 공감을 해요. 우리는 부모를 공양을 하고 우리 상사를 다 이렇게 공양을 하는데 정작 우리는 자식들에게 봉양을 받지 못한 첫 번째 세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위에는 공양하고 밑에 받지 못했기는 양쪽에 샌드위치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면서 공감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은퇴 생활의 위험 요소인 그런 리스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은 리스크가 아니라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기회다. 우리가 샌드위치 세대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이거 첫 세대잖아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1세대가 되면 어떻겠습니까? 리스크를 맞이하는 것이 리스크가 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새로운 기회로 새로 문화를 만들어가는, 바꾸어가는 그런 1세대가 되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 드린 데 대해서 공감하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은 더 나은 방송을 위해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